사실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이 작품에 대해서 뭐 이런 리뷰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일반적으로 얘기되고 있는 그런 테마는 근본적으로 이제 미국 사회 비판입니다. 음? 미국 사회 비판이고, 그리고 필립 로스가 사실 궁극적, 이걸 이천팔 년에 이제, 이제 썼을 때 사실은 비판하고 있었던 근본적인, 에, 그런 대상은 뭐냐면 부시예요. 음? 예. 여기 보게 되면 무엇입니까? 아주 경건함이라는 게 있어요. 그렇죠? 그 학교, 그렇죠? 이 소위 기독교적 경건함. 그러나 이 기독교적 경건함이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정치 이데올로기하고 이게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게 동시에 도덕 이데올로기하고 동시에 맞아 떨어져서 전부 열심히 화합해서 근본적으로 제 테마로 얘기하게 되면 청춘의 피를 응혈시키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에, 그 미국 사회는 그 필립 로스가 볼 때는 종교적 광기의 사회이고, 물론 그 얘기는 잘 안 해요. 자본의, 자본의 광기의 사회이기도 하지만 이게 광기 사회예요. 종교적 광기, 정치적 광기, 그리고 도덕적 광기, 이런 것들로 완전히 이 광기, 다 말하자면 전부 paranoid 사회입니다. 이게 편집증 사회예요. 우리는 부시, 사실은 이 작품에 쓰여진 그런 구체적인 작가의 의도가 소위 이제 그 유명한 부시의 종교 정치, 이제 그, 그것을 이제 그 목적으로 해서 이제 쓰여진 거라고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더 깊은 뿌리는 천구백오십 년대 배경으로 들어가면 메카시 선풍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. 반공 이데올로기부터. 그때는 종교적인 어떠한 광기가 아니라 정치적 광기였지만,